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생은 미완성 부른 가수 이진관입니다. 자, 오늘 주재형 씨가 숯가마를 찾아서 전국을 다 다녔는데 난 진짜 궁금해요.
네. <laughs>
왜 다닌 거예요, 도대체? 네? 숯가마를.
아니, 그게 아니라 처음에 저희가 원래 이제 숯가마를 워낙 좋아해요, 사실은.
네. 아, 숯가마를 좋아하는 거 본인이 좋아서.
예? 예, 그렇죠. 워낙 좋아하죠. 그리고 이제 원래 이제 뭐 양혜승 있잖아요.
아,
화려한 시절.
예, 예, 양혜승 씨.
예, 예, 혜승이랑 나랑 그 또 이제 그 히라손이 조상구 선배, 상구 형하고 뭐 박영수 선배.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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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영화배우. 예, 예. 음.
그 식구들끼리 우리가 숯가마를 워낙, 아, 형님도 식구죠.
아, 근데 나는 식구 아니었어요? 아, 사이드 식구구나.
아니, 아니, 아, 형은 <laughs> 아니, 아니, 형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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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은 숯가마가 아니라 형은 사우나고 <laughs> 우리는 숯가마 멤버고.
주성훈 식구야? 야, 다리 밑에서 주성훈 거 아니야? 어? 어, 어,
근데 이제 코로나가 이제 시작되고 나서 이게 코로나 이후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문을 열었잖아요, 다시요.
음, 음, 어허. 그죠, 그죠, 그죠.
열었는데 형님, 숯가마가 거의 반이 없어졌어요.
아, 반이 없어졌다는 얘기는 주재형 씨가 좋아하는 곳이 사라지는 거야.
네, 사라지고 너무 안타까운 거죠.
안타까웠구나.
사실은 이게 우리나라 전통 방식이거든, 사실요.
네, 그렇죠.
우리나라 전통 방식, 이게 막이잖아, 사실.
음, 그죠, 그죠.
불로 하는 거.
예.
이게 너무 이게 어떻게 보면 전통이 사라지는 게 너무 아쉬워서 제가 이거를 조금이라도 더 이제 사람들한테 좀 알려서 사라지지 않게 이거를 좀,
오, 없어지지 않게. 한마디로 나의 놀이터가 없어지면 안 된다 이거 아니야.
안 되죠. 안, 불안하죠. <laughs> 그래서 이거를 제가 또 뭐 방송하는 사람 중에 누가 뭐 많이 다니긴 하잖아요, 사실요.
<laughs> 아, 아. 많이 다녀요. 예.
먹방도 가고 뭐 이런 거 가는데 전문적으로 숯가마를 소개한 사람 단 한 명도 없더라고요, 사실.
아, 그럼요. 예. 오,
예, 그래서 누군가를 좀 소개를 하면 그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서 저거 전국을 하나씩 다 찍게 된 거예요.
시작하게 된 거구나. 자, 그러면 우리나라에 지금 숯가마가 몇 개나 있어요?
네. 우리나라가 지금 사실 한 100개 정도가 있었거든요.
아, 있었던 것은, 아,
있었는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 있는 게 정확하게 42개밖에 없어요.
다 사라졌네.
예, 다 사라지고.
아, 좀만 더 기다리지 그랬어요.
예, 왜요?
놀이터 없어지게.
아니, 아니, <laughs> 그러면 갈 데가 없잖아요.
<laughs> 불안해가지고.
<laughs>
자, 그러면 숯가마를 다니다 보면 에피소드도 있을 것 같고 많은 일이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아니, 정말 재미있는 일이 있었다면 뭐가 있었어요?
재밌는 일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렇게 어떻게든 땀 빼다 보면은, 그러니까 이거 이런 거잖아요.
예, 예.
우리가 이제 땀 빼러 가면 이제 어떤 사람들 민망하게 옷을 벗고 짠단 말이에요, 붓을.
옷을 막 위에 올리고, 나도 봤어요, 그런 분들.
예. 뭐 아주머니들 이렇게 누가, 예.
근데 여자분들도 막 배꼽 위로 올리던데요?
그러니까 눈을 어디에 둘지 모르겠는 거죠, 솔직히.
어,
<laughs> 그렇다고 내가 깔 수는 없는 거고. 그래서 이제 나도 이제 저럼 좋구나 생각을 해서 나도 혼자 딱 들어가서 꽃방에서 살짝 벗어서 사람 들어올 때, 여자 들어올 때, 와, 민망하더라고.
그렇죠, 그렇죠. 예. 어. 아, 아, 그럼 이러면 되죠. 네, 늘, 이거 웬일이세요?
<laughs> 그렇게 했었죠.
어, 어,
아니, 근데 촬영하다 보니까 어떤 게 있냐면, 이게 이제 사람들마다 이런 게 있잖아요.
음.
찍으면 자기가 이제 뭐 찍히는 것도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예.
아, 있죠. 그럼요.
그래서 제가 이제 미리 사전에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 아,
근데도 유독 이렇게 텃세 부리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
아, 그러니까 왜 찍어요? 뭐, 예?
예, 예.
다 찍어놓고 혹시 이런 사람 없어요? 저만 빼주세요.
그런 사람도 있고요.
<laughs> 그 편집해야 되는데 그러면 다 드러내야 된다는 얘기잖아.
<laughs> 아, 그렇죠. 근데 그걸 제가 편집을 한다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뭐 하다 보면 정말 실제적으로 뭐 신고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 어. 아, 진짜 있어요?
예, 예. 그래 112 오면 어쨌든 이게 뭐 일반인 사람들이 모르는 거잖아요.
어. 아, 근데 그분이 나온 걸 보고 신고하는 거죠.
예. 초상권이라는 걸 전혀 모르면서 모르는 거죠, 일반인들은.
어, 어.
그러니까 저희가 영리 목적이 아니라 이게 어떻게 보면 좋은, 예, 좋은 일하는 건데 사실은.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런 경우도 있고 하여간 또 어떤 데는 또 너무나 감사하게들 막 이렇게 손님들이 한 3분의 2 정도 나오셔갖고 나 갈 때 인사 마중 나오시는 분도 계시고, 예.
음. 어, 어, 고맙다고. 왜냐면 그들이 또 문화거든.
네, 그래서, 예.
그렇잖아요.
그리고 어째 실질적으로 이제 정말 매니아들은 정말 안 좋아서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예, 그분들한테는 제가 고마운 사람이죠, 사실은.
어, 그렇죠.
예.
자, 그러면 이 저 사장님들이 상당히 지금 힘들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동안에 40 몇 개가 뻗땡기느라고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힘들겠어요.
힘들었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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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사람들이 안 와가지고. 그런 고통도 있었을 건데 혹시 뭐 얘기 나눠본 적 있어요?
아니, 인터뷰를 실질적으로 많이 하는데, 실질적으로 그 장사들이 안 되니까 문을 닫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는 사람이 너무 많았죠, 사실은.
예. 아, 아,
어쩔 수 없이 버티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문 못 닫은 이유가 뭐냐면, 그 마음씨가 좋은 거죠.
음, 어.
왜냐면 그 동네 어르신들이 못 올까봐.
몇 분이라도 오니까.
예, 예. 그게 어떻게 그런 분들 내가 참 고맙더라고요. 근데 장사가 잘 된 데는 한두 군데는 있잖아요.
음, 음.
예, 그런 분들은 그런 데는 아쉬운 게 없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오든 말든.
아, 예, 그렇죠. 그죠. 아니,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사람들, 여유 있는 사람들, 어,
근데, 예. <laughs> 그래요. 예, 그러니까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쉬운 게 없으니까 와도 되고 안 와도 되고 이런 거.
어, 어, 어,
제가 홍보를 해도 되고 말아도 되고 이런 거고, 또 이제 손님이 없어서 아쉬운 건 알지만, 예, 예,
아쉬운 분들은, 아니, 아쉽죠, 사실은.
그래도 그분들한테는 제가 이제 홍보를 해주면서 손님이 많아졌어요, 실제적으로.
어, 정말 고마우신 분인데.
예, 예.
어, 아, 그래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 많아지고,
그럼 구독자가 많고 보는 사람이 조회수가 많다는 얘기야.
그래도 한 4, 5천 정도는 나오고요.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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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휴, 뭐 그 정도면 뭐, 거기에서 뭐 10분의 1만 와도 뭐 대단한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그분들에게, 사장님들한테 상당히 고마운 소리를 많이 들어요, 사실은.
음, 음.
실질적으로. 예.
어, 그 진짜 좋은 일 하셨네.
네.
근데 이 제가 예, 저도 숯가마 싫어하진 않아요.
네. <laughs> 네.
좋아하긴 하는데 올 기회가 별로 없잖아요. 나 주재형 씨 때문에 여기 왔어, 사실은.
그렇죠, 형님. <laughs> 아니, 예,
아니, 여기로 온 게 아니라 그전에도 주재형 씨 때문에 숯가마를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오면 우리 지금 뭐 색깔이 이렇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평보.
근데 주재형 씨도 보니까 하얀 무슨, 뭐라 그래, 그것도.
고수. 원래 고수를 그걸 입잖아, 원래.
어? 그 하얀 옷을 입었더라고.
<laughs> 그게 이제, 아니, 이거 따로 사는 거예요, 여기.
근데 그건 여기서 주는 거 아니잖아. 본인이?
예.
아, 본인이 그냥 입고 와도 돼요?
왜냐면 그거는 이제 땀 빼는 사람들이 흡수가 잘 되고, 일반 이 옷보다는 그게 이제 안 뜨거워요, 사실.
음. 어.
실질적으로.
아, 지금 제가 뜨겁거든요.
예, 이거 너무 뜨겁잖아요.
아, 예.
면이어서.
예.
그거는 면이 아니라 그거는 이제 우리 어떻게 보면 남들이 잘못 보면 수이라고 하는데.
그런, 어.
<laughs>
수위까지는 아니고 도사 같은 느낌?
예, 도사 느낌.
도사.
예, 그래서 그 복을 입으면 땀 빼는 것도 용이하고 불도 잘 들어와요.
음.
그래서 그걸 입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하얀 옷을 입은 분들은 적어도 숯가마 매니아신 들이라 볼 수 있네.
예. 그렇죠, 매니아들이죠. 예, 고수지, 고수.
한마디로 고수야.
형님 하수고.
이게 <laughs> 나는 하수도 아닌 것 같은데.
<laughs>
하수 밑에가 뭐예요?
하수 밑에 평민이죠, 형님.
평민이야? <laughs> 그럼 난 평민이지 뭐 아무것도 모르는데.
<laughs> 아니, 근데 평민인데 지금 이제 하수 된 거죠.
어? 예. 왜?
왜냐면 몇 번 왔으니까 하수죠.
아, 몇 번 오면 하세요?
솔직히 냉정하게 어때요? 와보니까. 땀 빼니까.
아니, 나는 진짜 좋아요. 왜냐하면 땀을 빼고 나면 내 몸이 가벼워지는 것 같아.
예. 맞죠, 형님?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제가 잠을 좀 늦게 자요. 한 4시, 5시쯤에 자요, 새벽에.
나, 예, 저랑 똑같네. 예.
근데, 이 하고 간 날은 바로 자대.
네.
언제 잤는지 모르겠어. 나 몇 시에 잤는지를 모르겠어.
다행이네. 진짜요? 신기하네.
그럼 빨리 잤다는 얘기 아니에요.
맞죠? 예.
다른 때는 지금 몇 시인데 지금까지 안 자고 있지? 이러는데, 어느새 잤다는 얘기잖아요.
예, 예. 맞죠, 맞죠, 맞죠. 예,
그러니까 몸이 가볍다라는 느낌이지.
예. 예. 아무튼 나는 형님 이제 건강했으면 좋겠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형님 또 신곡 이번에, 예, 신곡, 예.
예. 아유, 줄 듯 말 듯, 줄 듯 말 듯.
<laughs> 절대 말대.
아, 세상에 최고 얄미운 놈이 줄 듯 말 듯 하는 사람이야.
예. 맞아. 예.
줄라면 화끈하게 주고, 말라 말고.
벗고 줘, 예, 그렇죠. 줄려면 다 벗고 줘야 되는데.
그렇지. 돈 빌려가가지고 줄 듯 말 듯 해봐.
예. 예, 예, 짜증나죠.
어떤 때는 배 죽여버리고 싶을 때도 있지.
그것도 다 주는 것도 요거 주고. <laughs>
<laughs> 최고 얄미운 놈이 누군지 알아요? 내일 줄게. 내일 지나가면 소식이 없어. 전화하면 아니 내일 모레 줄게.
맞아, 맞아.
야, 내일 모레 내일 모레 하는 사람은 진짜 얄미워.
맞아요, 형님.
차라리 야, 1년 후에 줄게.
예. 네.
차라리 그게 나.
<laughs> 맞죠.
그게 낫지, 그죠?
아니, 근데 나는 형 노래 진짜 이번에 좋은 것 같아, 솔직히.
아, 그래요? 줄듯 말듯이.
예, 예. 질투말듯 뭔가.
기억나는 거 있어요, 멜로디?
아니, 근데 이거잖아요. 질투말듯, 질투말듯.
왜 이래 사랑을 화끈하게 하지.
예, 예, 예. 예, 좋은 것 같아요.
요거죠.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이번에.
아니, 예, 나는, 아니, 형님 이번에 좀 진짜 이번에 신곡 잘 돼서 인생은 미완성 다음 완성을 시켜갖고
어허. 그러면 제2의 전성기라고 얘기하더라, 이 나이에?
될 수 있죠, 형님.
내가 나이가 몇이지? 지금 내가 45, 아, 여섯이 됐구나, 야.
지금 이제 46 됐잖아요, 이제. <laughs>
야, 46에 제2의 전성기를 만난다. 그것도 괜찮은 얘기네요.
아, 그럼요. 아니, 진성 선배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요.
다 뭐, 나이 드셔갖고 다 떴는데 사실은.
그죠. 그죠.
히트곡들이 다 나왔는데.
사실 노래라는 것은 언제 뜰지 몰라요, 또.
맞아요, 형님. 예.
그리고 중요한 건 이런 게 있대. 모든 인생은 긍정적인 마인드가 중요해.
맞습니다, 형님.
긍정적으로 된 건 뭔가를 해야지. 아, 나 해도 안 될 것 같아. 내가 이 나이에 뭘 하리. 이거는 게임 끝난 거야.
맞아요. 예, 예.
안 되는 거예요.
맞는 것 같아요, 형님.
뭐든지 될 수 있다라는 I can do it 이라는. 아, 영어, 오, 이 새끼야. 이거 왜,
<laughs> 자, 아무튼 형님, 어쨌든 제가 요걸 다 찍고 다녀서 보람은 사실 있어요.
아, 진짜 보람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예, 예. 네. 보람이라면 이제 그래도 숯가마 사장님들마다 저를 이제 다 이제 저한테 늘 고맙다고 늘 하시고, 예, 고맙다고 늘 하시고 늘 연락이 와요.
알아보시고.
예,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이제 용인 숲속 숯가마인데 여기 뭐 회장님도 마찬가지고 뭐 그래도 늘 감사한 마음을 알아주니까, 그리고 또 손님이 또 많아졌으니까, 예, 그래서 그게 좀 보람을 느끼고, 그러니까 문 닫으려고 한 곳이 실제적으로 손님이 많아져서, 저 때문에 저한테 연락이 와서 손님이 갑자기 많아져서 감사합니다라고 하고, 예, 그래서 그거에 보람을 느끼고 있어요.
그게 고맙다. 아, 예. 아, 계속하게 되고 영업을. 제가 오늘부로 내가 별명을 오늘 내가 그 예명을 하나 지어드릴게요.
예, 뭐요? <laughs> 예요.
네?
뭐, 예.
숯가마 대통령.
<laughs> 잠깐만,
숯가마 대통령. 괜찮죠?
좋네요, 형님.
앞으로는 이제 주재형 씨는 숯가마 대통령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좋네요. 아, 예, 예, 예.
제가 오늘 이름 즉석에서 전혀 뭐 우리가 협의한 거 아니고 지금 내가 아, 이 정도면 숯가마에서는 대통령이다.
아, 좋네요. 예, 예.
이 정도 일을 왜 숯가마의 그 살림살이를 그 번창시키게 했잖아요.
예. 예. 맞죠? 일조는 했죠.
그 나라의 대통령은 어떻게 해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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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나라가 잘 살게 해야 되잖아.
맞습니다. 예.
근데 결국은 작지만 숯가마를 살린 분이기 때문에 주재형 씨는 오늘부터 숯가마 대통령!
예. 네. <laughs> 아니, 아니, 갑자기 책임감이, 예, 예, 좋네요, 형님.
아우, 야. 더 심해지고,
아니, 근데 숯가마 회장님들이 나보고 사장님들이 똑같은 얘기를 해요. 뭐, 숯가마 협회장을 하라. 맨날 나보고.
<laughs> 아, 협회장보다는 대통령이 낫습니다.
<laughs> 네. 예. 대통령이 좋네요, 형님.
아, 숯가마 대통령.
예.
아.
아무튼 형님, 저는 이제 건강 전 국민이 찾았으면 좋겠고, 내가 늘 얘기하는 게, 뭐, 자연 속에 뭐, 숯이 있고, 예, 숯 속에 건강이 있고, 그 중심에 저 주재형이 있다고 늘 하고 다니거든요.
그렇죠. 예.
네.
아니, 이게 뭐 그 숯 속에 숯가마 대통령이 늘 있다.
예. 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자연이잖아요, 이게.
<laughs> 네. 맞습니다. 자연이죠.
인위적인 건 아니잖아요.
네, 자연적이죠.
예, 인위적인 것이라서 아마 여러분들한테 어떤 뭐 그 화학약품이나 뭔 약품을 가지고 주사를 맞고 뭐 먹고 이런 것이 아니고 자연스러운 우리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네. 맞죠. 맞죠, 형님.
옛날에 부엌에서 불 때는 우리 어머니들 부인병 없대잖아요.
맞아요.
그 정도로 불이 좋은 거잖아요.
맞아, 맞아. 예, 예, 예. 불이 좋죠. 예.
예.
뭐 옛날에 구왕 허준도 마지막 의술을 불로 다스렸으니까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러니까 정말 참 좋은 일을 하셨습니다.
예.
자, 한번 우리 외치고 끝나는 게 안 나요?
예, 주재형 전성시대 대통령.
자, 숯가마 대통령.
아, 알겠습니다. 형님.
자, 지금까지 숯가마 대통령.
자, 대통령이었습니다.
아, 안 맞냐.
아니, 이거 인사를 마지막에 엔딩을 해야죠.
아, 이제 엔딩하고.
엔딩을 해야죠. 자, 지금까지 주재형 전성시대 구독해주시고 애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하고, 자, 아무튼 전 국민이 건강할 그날까지 제가 전국을 다 찍어서 하나하나 소개해드렸으니까 전국을 제 거를 발자취를 다니면서 찾아다니는 것도 하나의 또 여행 코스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요. 예, 예.
그래서 전 국민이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또 좋은 <laughs> 대통령!
자, 지금까지 숯가마 대통령. 아유, 좋아.